태풍 오기 전에 고추 밑에를 싹 정리해 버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굉장히 많은 수확을 했습니다. 지난번 쌈채소로 어, 좀 속상했던 어, 당첨자분께 고추를 조금 보내드리고요. 어, 이벤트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, 고추가 많이 수확이 돼서 어, 한두 분 정도 서로 나눔해도 될 것 같아서요. 두 분께, 그래서 총 세 분께 요거를 고추를 무공해 어, 비료 좀 주고 추비나 하고 농약이나 그런 것들 아무것도 안 한 무공해 고추, 어, 원하시는 분은 꼬부라지고 못생겨도 어, 건강 고추를 받고 싶으신 분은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엔피오님은 비 오기 전에 단돌이를 하느라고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. 고추 밑에를 탄저병 오기 전에 제가 깨끗하게 그냥 밑에를 다 따버렸습니다. 무거워서 쓰러지기도 하고 태풍 불면 그래서 제가 그냥 깔끔하게 <laughs> 다 쳐줘 버렸습니다. 아유, 아마 장마가 좀 지나가면 다시 튼실하게 잘 달릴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아직은 고추가 실하게 달려있는 애들도 있고요. 이렇게 풋고추로 많이 달려 있습니다. 대롱대롱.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흙물도 막 튀고요. 음, 이런 흙물이 튀면 탄저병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비에서 내린 흙물들이 얘네한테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물로 우리는 농약을 안 하고 재배를 하기 때문에 비 온 뒤에는 좀 깨끗한 물로 이렇게 한번 씻어주면 좋은데요. 지금은 조만간에 또 일곱 시부터 비가 내린다고 하니 얼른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쾌한 아침이긴 한데 비구름이 몰려들고 있습니다. 엔피오님은 지금 깻잎을 정리하고 계십니다. 다른 옆에 농부님은 상추가 다 이렇게 추대가 돼서 계속된 장마로 다 쓰러졌습니다. 어, 주변에 이, 삼 주 동안 못 오신 분들은 이렇게 다 풀밭이 되더라고요. 저희도 작년 여름에 한 삼 주 휴가를 다녀왔더니 농작물들이 다 이렇게 풀밭이 되었어. 어, 끝낸 적이 있는데요. <laughs> 텃밭은 주말 농장을 하려면 부지런하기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작물을 관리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어, 가지도 이렇게 튼실하게 어, 잘 자랐네요. 비, 비 온 뒤라 가지가 어, 풍성해졌습니다. 어, 가지가 완전 큽니다. 제가 가지를 좋아해서요. 가지를 볶음해도 되고 고기하고 살짝 볶아서도 맛있고 나물로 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실한 고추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태풍에 잘 견뎌내 주기를 바라면서 가지치기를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. 꽃들이, 고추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쌈채소는 추대가 올라와서 비가 많이 와서 근데 가지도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서 썩어가기도 합니다. 상추는 정말 <laughs> 일주일 만에 이렇게 추대가 돼서 씨앗을 맺으려고 합니다.
와, 여기는 희한하니 깻잎에 이런 게 생겼어.
네. 벌레들이 많죠?
벌레가 아니라 노란.
아, 그러니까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저 위에 있는, 예.
다 병들어서
그래, 다 가지 쳐줘 버리세요.
다 쳐버려.
저 위에 나무에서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쌈채소도 끝물입니다. 다 뽑아야 될 판인데 씨앗을 한번 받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갑시다.
지금 차 막혀서 가야 돼.
네, 가야 됩니다. 오케이.
그 비트도 지금 뽑아줘야 돼.
지금요?
응, 왜, 저 썩, 썩고 있어, 지금.
썩어요?
어.
맞아요. 장마라 썩고 네. 있죠.
비트 뽑읍시다.
자, 뽑, 네, 뽑으세요. 제가 통 갖다 드릴게요. 비트 이벤트를 할까요?
아유, 이거, 이벤트 해야 되나?
몇 개 안 되는 고추랑, 고추가 좀 어때요?
응, 비트가 여기 썩고 있어.
상태가? 그러네요. 비트 몇 개랑 고추랑 해서 두 분께 드리는 거 어떨까요? 고추가 많이 수확됐으니까.
네,
네, 고추하고
아니, 좋은 거였으면 좋겠는데, 좋지가 않아서.
음, 뭐 실하진 않지만 마무리라 원하시면 <laughs> 저기 엔피오의 주말농장에 하지마.
아유, 이거는 상품성이 없어.
상품성이 없어요? 드리지마. 어, 비올라 합니다. 네.
그래도 한 서너 개씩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원하시는 대로.
아, 한 세 개씩 하고 고추 조금 하고 해서 원하시면 이벤트에 참석해 주세요. 고추랑 비트랑 조금씩 해서 매번 하다 안 하니까 서운하니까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비트를, 예.
그럴까요? 비트를 그냥.
비트랑 고추랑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두 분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쌈채소는 장, 예, 네, 쉽지 않겠습니다.
그 이벤트가 되나요? 지금 찍으신 게? 네, 알았어요. 네, 아,
쌈채소랑 이런 것들은 여름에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가을에 만나는 걸로.
네.
자, 마무리.
그러면은 엔피오의 주말농장 제십오 차 나눔 이벤트.
두 명. 자, 아, 아, 오, 비 오네요. 빨리 가야 되겠네.
아우, 그냥 상품이 좋아야지 이벤트라는데 비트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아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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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십오 차.
그래서 비트하고 고추하고, 네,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 명 돌파 그냥 십오 차 네, 나눔 이벤트
아, 아, 안 하긴 섭섭하니까. 자, 비가 내립니다.
많이 참, 마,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네. <laughs> 행운을 가져가십시오.
<laughs> 원하시는 분, 고추가, 어, 뭐, 실한, 무공해니까 꼬부라지고 그래도. 어, 네, 가겠습니다.
비가 오네요. 이상 엔피오의 주말농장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비 오는 날 광명 도덕산에 내려왔어.
아, 가시죠. 네.
자, 예.
이거, 이거 담을 걸 가지고 있어요. 끝.
오, 비 많이 오네요. 출발. 출발, 출발, 출발. 오, 오. <laughs> 오.